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시편 십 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다가 같이 큐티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시편은, 시편은 어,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가 일 편이고, 그 다음에 사십이에서 칠십이까지가 이 편이고, 그 다음에 칠십삼에서 팔십구까지가 삼 편이고, 구십에서 백육 편까지가 사 편이고, 그 다음에 백칠에서 백오십 편까지가 이 오 편으로 돼 있는데, 일 편은 구원을 이야기하고, 이 편은 성소를 이야기하고, 삼 편은 그 방황을 이야기하고, 오 편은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또 이 시편 일 편은요, 창세기를 기점으로 다 되어 있고, 이 편은 출애굽기, 삼 편은 레위기, 사 편은 민수기, 오 편은 신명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좀 제가 이야기가 길은데 이걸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요, 이 시편 십 편은 다시 표제가 됩니다. 여러분, 시편 일 편에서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잖아요. 그런데 시편 이 십 편에서는 여기서는 다시 표제가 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악인, 어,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핍박하고 있고 박해하고 있고 이렇게 하는데 어디에 계십니까? 이렇게 해서 표제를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보시는, 보고 보면은 우리는 기도하면서 감동을 알게 돼요. 여러분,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기도하면요, 하나님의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 감동은요, 우리의 표제가 되기 시작을 한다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 기도하고 그 감동을 알게 되면은 그것이 우리는 달라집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우린, 우리가 기도하고 말을 하면요, 우리는 그 감동으로다가 우린 지혜의 말을 할 수 있어요. 그것은 기도하고 말하는 사람은 능력의 말을 하게 되고요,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은 지식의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의 말을 듣고 말을 하게 되면 흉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말하면은 능력의 말을 하게 되고, 또 생각하고 말을 하면 지식의 말을 하게 되고, 남의 말을 듣고서 말을 하면 비판의 말을 하게 되고, 우리는 큐티하는 사람으로서 기도하고 말하는 사람이 되어서 능력의 말을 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식의 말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남의 말을 듣고 비판의 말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오직 기도하고 말해서 능력의 말을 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 만들었다는 것이죠. 사람의 형상은 뱀을, 여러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사람의 형상을 하고 뱀은 우리에게 독을 갖다 줍니다. 또 하나 다시 이야기하면요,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뱀은 입, 입에서 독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한 사람은요, 혀에서 능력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사자나 사자가 야생에 있으면요 맹수가 되고 우리 안에 있으면요 애완동물이 됩니다. 여러분, 사자가 야생에 있으면 맹수가 돼서 사람을 괴롭히게 되고 우리 안에 있으면 애완동물이 돼서 사람들이 보고 즐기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에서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의 말을 하고, 그리고 야생동물을 보고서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우리 안에 가둬놓고 이 애완동물로 다 볼 수 있는 이러한 능력이 우리한테 있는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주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십이 절 말씀으로 다 좀 멀리 가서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는요 때에 따라서는 고아 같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내가 기도했더니 나에게 능력의 말을 하게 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해서 우리에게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고 혀에서 능력이 나오게 하고, 그러나 하나, 하나, 하나님의 형상이 아닌 사람의 형상이라고 하면은 우리는 뱀의 독이 나오는 것처럼 독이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마지막 절로 다 십칠 편 쪽, 십칠 장 쪽으로 다 가서 보면요, 겸손한 소원을 그 사람은 이 회개하여서 용서와 화해와 사랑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에 보게 되면요, 십칠 절 하반절에 그들의 마음에 준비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십팔 절로 가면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을 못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린 기도하고 능력의 말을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 혀에서 능력이 나온다고 하면은 여러분, 사자 같은 이 사자도 애완동물로다가 다스릴 수 있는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